이제 저 어저께 보내드린 거예요. 매사에 관용과 요게 어, 요, 요, 요게가 관용할 때 관대하다 할 때 그 관자예요. 관용과 그 덕을 베풀면 결국은 그 복이 나한테로 온다. 이게 스스로 내 복이 두터워진다라는 뜻이에요. 만사 종관. 그 다음에 뭐예요? 내 복이 스스로 두터워져. 내가 뭐 인위적으로 하지 않아도 내 복이 두터워져. 자, 복,
후, 기복자후.
어, 기복자후. <laughs> 기복자. 그 복이 스스로 두터워져. 그래서 이제 이런 성어를 제가 이제 그 어저께 북글은 제가 너무 좋은 걸 어디서 보고 이제 이렇게 캡처해서 갖다 드린 거고요. 이거 그것 기자 보이세요? 예전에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은 있어요. 이제 뭐 수미방 아주 초창기 때인가? 요 그것 기자가 어떤 모습일까요? 혹시 아시는 분? 그것 기. 야, 그거 그거 아주 예전에 옛날에 유용하게 썼던 물건이에요. 야, 야, 그거 좀 갖고 와.
키다리.
그거 좀 갖고 와. 더 이상 말이 없어서 그냥 정답.
키, 키, 키. 아닌가?
키, 정답.
오.
음.
요 모습입니다. 요 모습.
아,
그거 기자가요. 요게 키의 모습이에요. 그러니까 이렇게 제 곡식 까불렸던 저야 뭐 이렇게 해본 적이 <laughs> 별로 없지만 그런 키고 요, 요 밑에는 뭐예요? 그러면 그랬더니 키를 이렇게 세울 수 있는 그냥 만약에 우리가 그 지게라고 하면 지게라고 하면 이렇게 이렇게 세우잖아요. 다리 있잖아요. 이제 그런 걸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는 뭔가 늘 우리가 농사할 때 아주 유용하게 자주 썼던 그래서 그냥 그 키를 보고 아니면은 이게 그 지게 같은 거 그걸 보고 야야 그거 좀 갖고 와 그거 좀 갖고 와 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얘가 키의 모습이고 요 옆에 이제 키를 받치는 뭐 이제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근데 그 키로 좀 보이세요, 이제?
네.
그래서 아주 자주 썼던 그것, 뭔가 대명사가 됐어요. 그래서 이제 뭐 제가 성어를 하나 갖다 놓으면 야, 쟤네 뭐 수미님들이 맨날 그 열심히 이렇게 한자 공부하는 건 부지기수야. 이건 좀 안 좋은 뜻으로 많이 쓰기도 하지만 제가 지각하는 건 부지기수야. 뭐 이제 이런 말 쓰잖아요. 그 수를 알 수 없어. 그쵸? 이게 부지기수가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약간 좋은 뉘앙스보다는 안 좋은 뉘앙스에 많이 쓰죠. 아우, 제가 아침을 거르는 건 뭐 부지기수지. 뭐 이제 이렇게 쓸 수가 있죠. 그래서 저희가, 제가 준비한 거는 여기까지고요. 여기까지고. 어, 어떻게 이제 뭐 아침에 저도 미니 특강 <laughs> 미니로 했네요. 그리고 이제 제가 요거를 종료를 하고 아마 이십 분 했으니까 중간에 끊기는 것보다는 다시 제가 이제 다시 오픈을 할 테니까 다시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. 좋으세요?
네.
네, 다시 들어오세요. 네, 잠깐만 화면 중지를 하고, 아니 공유가 아니라 공유 중지.